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대 가장 두 남매 아빠 레로파파입니다. 저의 첫 영상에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영상을 올리게 된 계기는 저의 아기들 이레로이가 평일에 집에 없는 이 아빠가 도대체 밖에서 뭐하고 다니길래 본인들과 잘 놀아주지 않는지 증거자료 차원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농담이고요. 진짜 아이들에게 아빠가 무슨 일을 하는지 보여주기 위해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직은 아이들을 위해 도전하는 것이라 영상이 모든 면에서 미흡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트러커 중에서도 특수 분야라 많이들 모르실 수 있을 거예요. 레로파파를 통해 이러한 분야에서 종사하시는 분들을 일상을 잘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이 있구나 생각해 주시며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